네, 안녕하세요. 거북도사입니다. 오늘의 해볼 실험은 바로 뉴 카툰캣과 올드 카툰캣의 대결. 바로 옛날 카툰캣과 새로 나온 카툰캣의 대결을 한번 보실 건데요. 자, 그럼 바로 실험을 하러 가시죠. 네, 일단은 올드 카툰캣과 뉴 카툰캣 두 마리를 한번 소환을 해볼게요. 이렇게 바로 이게 뉴 카툰캣입니다. 체력은 팔천이고 생긴 거는 뭐 똑같아요. 그리고 올드 카툰캣 한번 소환해볼까요? 이게 올드 카툰캣인데 보시면은 올드 카툰캣이 조금 더 뉴 카툰캣에 비해서 어둡습니다. 약간 안색이 별로 안 좋아요. 그에 비해서 뉴 카툰캣은 얼굴은 밝아요. 아주. 장갑도 보시면은 디테일이 조금 더 좋습니다. 뉴 카툰캣이. 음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뉴 카툰캣보다 올드 카툰캣의 이 입이 상당히 무서운 것 같아요. 약간 뉴 카툰캣은 입이 좀 가지런해가지고 음, 이게 무섭나? 라는 생각도 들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 귀엽기도 해요. 그에 비해서 올드 카툰캣은 음, 귀도 조금 더 뾰족하고 여기에 있는 이빨이 확실히 무섭습니다. 약간 옛날 괴담 중에 빨간 마스크라고 있는데 그 빨간 마스크 괴담을 생각나게 하는 입 모양이에요. 자, 한번 이렇게 아래에서 봐볼까요? 오, 깜짝이야! 헐, 뭐야? 아니, 생각 안 함을 해놨는데 저를 공격을 하네요. 다가오니까. 조금 안 다가가고 찍어보겠습니다. 제가 썸네일을 찍어야 되거든요. 오, 이렇게 해서 이번 썸네일 하겠습니다. 나이스. 자, 과연 올드 카툰캣과 뉴 카툰캣 싸우면은 누가 이길까요? 체력은 보시면은 올드 카툰캣이 삼천이 적습니다. 자, 한번 대결을 해볼게요. 오, 야야야야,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오, 깜짝이야. <laughs> 나한테 오면 안 되지. 자, 과연? 뭐야, 둘이 싸우질 않네? 자, 설정을 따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오, 싸운다 싸운다. 오, 확실히 뉴 카툰캣이 공격 모션이 조금 더 역동적입니다. 그에 비해서 올드 카툰캣은 아주 간단한 공격밖에 안 해요. 뉴 카툰캣은 막 내려찍기도 하고 여러가지 공격을 하네요. 와우. 와, 마지막 세레모니 보셨나요? 오, 확실히 뉴 카툰캣이 조금 더 강력한 것 같아요. 체력이 삼천밖에 안 깎였습니다. 와, 와, 멋있다 너. 오, 역시 장난이 아니에요.
그렇다면은 올드 카툰캣 열 마리와 뉴 카툰캣 열 마리의 대결은 어떨까요? 이것도 궁금해지는데요. 한번 그러면 실험을 해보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올드 카툰캣 열 마리 소환을 하고 뉴 카툰캣도 열 마리를 소환을 해볼게요. 와우. 어디 가서 이런 대결을 볼 수 있겠습니까? 바로 거북도사 채널에서만 볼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일단 설정을 다시 한번 해줄게요. 이게 또 십 대 십 대결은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 혹시나 올드 카툰캣이 스플래시 공격, 일명 범위 공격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이 십 대 십 대결도 해볼게요. 과연? 와우. 서로 아주 강렬하게 싸웁니다. 이게 확실히 십 대 십은, 오, 뭐야. 오, 역시 카툰캣 뉴가 올드를 압살하고 있어요. 와, 와, 저는 십 대 십 대결에서는 혹시나 <laughs> 올드가 이렇게 합동을 해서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플레이가 되네요. 근데 이건 또 뭐야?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? 이게 카툰캣이 카툰캣에 끼어가지고 지금 이러고 다닙니다. 와, 아, 뭐야, 막 언덕 올라오고 난리가 났는데? <laughs> 아니, 이 친구 왜 이래? 아니, 카툰캣이 꼈어요 지금. 오, 근데 이거는, 이 카툰캣은 보니까 지금 올드예요? 와, 이 친구 혼자만 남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설정이 잘 안됐나봐요. 그렇다면은 <laughs> 아니, 뭐야 뭐야 뭐야, 왜 이래? 카툰캣들 다 어디 갔죠? 와, 뭐야, 끝났네. 갑자기 제가 한눈 판 사이에 뉴 카툰캣이 올드 카툰캣을 정리를 했습니다. 뭐야, 이 친구 아닌데? 어디 갔어? 와, 어디를 갔는지 잘 모르겠지만 갑자기 이렇게 막 건물을 타고 올라가는 뉴 카툰캣들. 역시 건물 오르기 능력이 상당히 무서워요.
제가 어디에 있든 올라온다는 거죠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뉴 카툰캣과 올드 카툰캣의 대결을 보셨는데요. 아주 무서운 결과였습니다. 확실히 올드가 조금 더 무섭게 생기긴 했지만 뉴한테는 상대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. 뉴가 압도적인 숫자를 남기면서 승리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